헨리 뭐 했니? 어?
헨리 맞으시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그분이시죠?
아, 네. 커피 클래스 맡게 된 이든입니다.
어, 저 스트레스 너무 많아요.
왜, 무슨 일 있으셨어요?
저 커피 엄청 좋아해요. latteart 같은 거 해보려고 했는데 망했어요.
아, 오늘 제가 잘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여기 flashcoffee 엄청 엄청 잘한다면서요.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어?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요? 주로 다 고등학생들인 것 같은데. 고등학생이요? 뭐 그거 그거 뭐라 그러지? 그 수, 수능 수능 공부하고 있어요?
수능.
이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어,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저 스트레스 많게 어 진짜 수능 하지 하지 마. 여기는 야구를 야구를 이거 뭐지? 어 이게 공부인가? 뭐라고 불 barista님? 선생님 오늘은 선생님 무슨 선생님?
아, 네. 저는 원선본입니다.
원?
원, 원씨예요.
원 선생님 원. 이거 뭐 손 씻는 거예요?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 그 머리 두피 마사지 하는 거. 어 이거 해보고 싶었어요. 오케이 이렇게 감사합니다. 클래스 시작! 저 열심히 배울게요. 네.
알겠습니다. 예전에 latteart는 어디서 하신 거예요?
아, 저 집에서 했어요.
아, 집에서요?
그 옛날에 그것도 했어요. 그거 엄청 엄청 이렇게 달고나 칙칙 이렇게 하다가 그것도 잘 됐어요.
되는 거. 이걸 이제 portafilter라고 하는데 왼쪽으로.
왼쪽으로.
네, 왼쪽으로.
오케이.
이제 안에 물기들이 있어요. 이제 이걸 린넨이라고 하는데 손가락을 넣어서 닦는 거예요. 이렇게.
오.
그라인더라고 하는데 커피를 갈아주는 기계예요.
그라인더. 네네네.
그래서 이거를 쭉 밀어 넣어주시면 네, 이제 원두가 나와요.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비어있는 부분이 있고 많이 모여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균일하게 만들어 주려고 돌려주면 이렇게 평평해져요.
이거 알아요. 이거 알아요. 오.
지저분한 걸 한번 좀 털어주시고 이걸 이제 tamping이라고 하는데 안에 이제 원두를 눌러주는 역할을 해요.
네.
tamping을 하실 때에는 몸을 기울여서
왜 몸을 왜, 왜 이렇게 해야 돼요?
그냥 이렇게 하면은 손목이 과도하게 꺾여서 손목이 다칠 수가 있어요. 약간 체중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손가락을 이용을 해서 외곽을 눌러주시는 거예요.
네네네. 그렇게 세게 해야 돼요?
네. 아, 살짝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장착을 하시는데
원래 경험 많이 없는 사람은 이게 어렵잖아요. 맞아요?
마, 맞아요, 맞아요.
맞죠? 오케이.
그리고 장착을 하신 다음에 버튼 누르시면 돼요.
오, 이거 얼마나 배웠어요?
저는 커피 한 지 이제 한 십 년 차?
와우, 십 년 차. 이거 one shot인 거예요?
더블 샷인 거예요. Ristretto.
어, ristretto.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시작. 이거를 먼저 이거를 오, 뜨겁네요.
<laughs> 많이 뜨거워요.
오, 얘기 안 했네요? 저 알고 있어요.
아, 네.
저 알고 있어요.
<laughs> 도움 필요해요?
아니요? 고장났네요? 고장났네요. 여기, 여기. 오케이. 이렇게 해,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몸 틀어서 손으로. 어우, 뜨겁네요. 여기가 이제 어려운 거죠. 제가 이거 알고 있어요. 된 거예요?
오, 한 번에.
한 번에. 원래 안 되죠? 이거 한 번에 돼요? 어, 한 번에 돼요. 봐봐요. 안 됐네요. 아, 나 손 왜 떨지? <laughs> 너무. 어, 이 냄새가 너무 좋아요. 오, 이거 넣어요? 그럼 네. 이렇게?
반만 넣어주시면 돼요.
반? 아, 진짜 여기서 일하는 사람 같은데? 일하는 사람 같. 이거는 뭐예요? 아이스크림?
크림이요, 크림.
크림?
네.
오.
쭉 올려주시면 한 번. 네.
끝?
네.
얼마나? 이게
마카다미아 라떼 나왔습니다. 이렇게 네, 크게 밝게 밝게 하시면 돼요.
진짜 소리 질러요? 나 자신감 없는데. 마카다미아 라떼 나왔습니다. 어, 나 자신 없어. 어떻게? 에, 여기. 여러분, 마, 마카, 마카다미아 라떼 나왔습니다.
마카다미아 라떼, 마카다미아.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팬이시래요.
네.
그래서 헨리가 한번 직접 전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어, 네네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여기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네, 여기요.
어머니가 진짜 팬이에요.
어, 진짜요?
네.
어머니한테 영상, 영상 하나 찍으, 찍으세요.
진짜요? 어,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 거짓말 아니야?
아니, 진짜 진짜.
저 누구예요?
헨리.
네?
맨날 들어요. Savage Love.
Savage love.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요. 뭐야? 지금 딸, 딸이랑 같이 있어요. 그리고 저 여기 커피 만들어, 만들었어요. 맛있게 드세요. 어머니, 내가 만들었다고 꼭 친구들한테 얘기해야 돼. 또 오세요. 나 잘했어요? 잘했어요?
어, 너무 너무 잘했어요.
마카다미아, 마카다미아. 어, 자신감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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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메리카노 작은 거 두 개 바로 드리겠습니다. 저기 아메리카노 두 잔 어떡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맞으세요? 또 신용카드 누르시고.
신용카드 이거 제가 쓸게요. 그냥 받으세요. 공짜로 해드릴게요. 더 시켜요. 고등학생? 저쪽 엄청 스트레스 받고 있대요. 친구요? 네. 야구 보는 친구 있던데? 진용? 네. 진용아. 이진영. 공부하는 척인데?
스팀이라고 해서 이제 우유를 데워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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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그래서 거품을 만들고 부드럽게 약간 만들어주는 치지직 소리가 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조금만 내려서 살짝 이렇게 돌리고 안 되네요.
네.
아래로 해야죠. 와우, 신기하네요.
그리고 올려주시면 돼요. 내리시면 돼요.
와, 드라이클린 알아요? 옷, 옷 빨래.
한번 해보세요.
오케이.
헨리가 해봤던 대로.
근데 제가 해봤던 방식은 조금 달라가지고. 준비됐죠? 몇 년 하셨죠?
<laughs> 십 년 했어요.
방법들은 다 달라요.
아, 그쵸, 그쵸.
알죠? 살짝만 액션만 보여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오케이.
그러니까 손, 빈, 빈손으로.
아, 오케이. 액션만. 약간 이런 식으로.
오케이, 합니다.
네.
저 화이팅 안 해줘요? 네, 합니다.
여기가 중요하죠. 근데 왜, 왜 이런 거죠? 왜 모양이 여기가 중요한 거죠? 이 모양이 이제 곧 나올 거예요. 봐봐요. 여기, 여기서. 진짜, 진짜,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저, 저쪽 좀 보고 계세요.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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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좀 보고 계세요. 딱, 딱 이렇게 이 각도가 중요한.
요렇게 해야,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요렇게 시작을 해서 요렇게 세워야 그림이 잘 나와요.
아,
밑에 내려서
밑에 내렸어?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오, 대박. 아, 어, 선생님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진용, 인용, 야구, 야구 어때요? 아, 아 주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냥 보, 그냥 보여주려고. Very good. 네, 여기 아이스 라테 나왔습니다. 어, 맛있게 드세요. 계산하셔야죠. 아, 장난이에요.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 번호 확인해 주세요. 맞습니까? 예, 네, 안녕하세요. 이거 가득? 함슈가 라테 나왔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네, 바닐라 바닐라 라 바닐라 라테 나, 나, 아, 망했다. 이거 진짜 쉽지 않네요, 이게.
요 정도 찼을 때 딱 내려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제발, 제발, 제발.
세게, 세게, 더 세게 보여.
오, 대박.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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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Yes, yes. 저 이거 성공했어요. 보실래요? 제가 만든
에? 아,
네? 에잉? 사과처럼 보일 수도 있고.
아, 약간 사과 반으로 가른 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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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여기 라테 아트.
진짜 아트네요.
저 좀 특별한 유니크한.
약간 유니크한.
그래요. 오.
커피 또는 티.
어. 어느 날 커피, 어느 날 티.
아메리카노 또는 라떼?
어, 저는 아메리카노.
헨리에게 커피란?
나에게 커피? 그냥 저의 약간 없이 없이 못 살 것 같은 거?